오디오드라마 고금소총. 큰 배는 소똥 위에 떨어진 것입니다. 어떤 늙은이가 손자아이를 애지중지하였는데 그 손자아이가 후원에서 놀다가 바람에 떨어진 배 두 개를 주워가지고 왔다.
우와, 배다. <laughs>
이에 할아버지가 바라보면서 웃으며 속으로 생각하기를,
내 손자놈이 배를 가지고 오니 분명히 제일 큰 것을 내게 줄 것이다. <laughs>
역시 손자는 큰 배를 할아버지에게 드리니,
할아버지, 배 드셔요.
어, 그래 그래. 네가 역시 효성이 깊구나. 이 할애비에게 큰 배를 주니 말이다. <laughs>
그리고 작은 배는 아버지에게 드리니 할아버지는 아주 기뻐했고 그 아비 역시 아주 기뻐했다.
내가 아들 하나는 잘 두었구나. 자식이 위아래를 안 해.
그러다 그 아비가 아들을 불러 말하기를,
아들아, 너는 어찌 작은 배를 나를 주려고 했느냐?
그러자 아들이 가까이 앞으로 다가와 귀에 속삭이며 말하기를,
큰 배는 소똥 위에 떨어진 것입니다. <laughs>
허허, 그놈 세상 참 잘 살아가겠네. <laughs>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예비 성우들의 치열한 연기 대결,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.
큰 배는 소똥 위에 떨어진 것입니다. 해솔 아저씨, 큰 배 주었는데 드실래요?
큰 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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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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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나 배 먹으면 설사요. 어.
그럼 지가 먹죠?
소똥 아니요?
아니야, 내가 따죠. <laughs>
아, 아, 저것이? 아이고, 사람이 연기하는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. 지금까지 해설의 송준석이었습니다. 안녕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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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큰 것도 혼자 먹으면 배탈 나! 반칼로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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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마야, 야!
누구세요?
이방 김덕연.
왜요?
야, 그, 그거 우리 배요!
어, 그래요?
어이씨, 조그만 여기 진짜.
아저씨, 꺼져.
뭐? 에, 저, 저, 씨, 저, 저, 안 먹히네, 저거 진짜. 어, 조그만 애기 진짜. 저,